여러분, 도둑이 나타났어요. 내게로 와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낭만적인 카드군요. 한눈 팔까요? 느리시군요. 어머, 꽤 강해 보이는군요. 날아오르세요. 우아한 카드군요. 내게로 와요. <laughs> 다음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다리고 있었다.
어머, 차원종이 말을 하잖아요. 이거 참 신기하네요. 차원종이랑은 대체 어떤 화제로 대화를 해야 하는 거죠?
가증스러운 인간이여. 우리가 너희와 나누는 대화의 화제는 늘 똑같다. 어느 쪽이 살아남고 어느 쪽이 죽게 될지. 그 이외의 화제는 무가치하지.
그럼 한 곡 쳐볼까요? 어느 한쪽이 죽을 때까지 말이에요.
그러고 싶은 마음은 가득하지만 사정이 묘하게 되었다. 너희의 우두머리와 우리들 뱀은 지금 협력 관계에 있으니. 그러니 지금은 너희를 향한 증오를 억누르도록 하겠다.
트레이너 씨의 이야기인 것 같군요. 그분이 차원종과 손을 잡은 건가요?
이거 정말 일이 묘하게 됐네요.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용께서 이를 원하시니 뱀은 이에 따를 뿐.
너도 네 우두머리에게 충성을 보여라. 하, 그렇다고는 해도 저런 흉물스러운 존재를 만들어내다니. 인간들이란 정말로 가증스럽구나. 이 몸의 손으로 직접 저 흉물을 없애고 싶으나 아직 불완전한 이 몸으로는 무리일 것 같군. 그렇다고는 해도 한동안 저 흉물의 힘을 억누르는 정도는 할 수 있다. 인간, 네가 가서 한 차례 저 흉물의 빈틈을 만들어라. 그리하면 이 몸이 저 흉물의 힘을 한동안 억눌러 주겠다.
어머, 저희를 도와주시겠다는 건가요? 이거 참 친절하시네요. 어지간한 인간 남자보다는 나은 것 같은데요?
용의 뜻이 아니었다면 결코 이리하지 않았을 것이다. 허튼 소리는 그만하고 발을 움직여라, 인간. 어디 한번 네 춤솜씨를 지켜보자꾸나.
비켜주시죠. 최고의 스타일이죠? 태풍을 보여드리죠. 하, 좀 더 자극이 필요해요.
통신 내가 보낸 증원군이 성공적으로 변종의 발목을 잡은 모양이군. 이걸로 한동안의 시간은 벌었다. 이 사이에 대책을 강구하도록 하지.
말하는 차원종을 증원군으로 투입하시다니 정말 뜻밖이긴 하네요. 당신이 그렇게 차원종과 친밀한 관계인 줄은 몰랐는데요.
일시적인 협력 관계일 뿐이다.
저들의 세력과 벌처스는 지금 공통의 목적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다는 건 저 차원종은 벌처스의 이번 계획과 관계가 있는 모양이군요. 그렇다면 더 이상 호기심을 가지면 안 되겠군요. 쥐죽은 듯이 있을게요.
차원종이랑 손을 잡은 것에 대해 아무런 반감도 들지 않나.
따지고 보면 차원종보다 인간들한테 당한 게 더 많은 입장이라서 말이죠. 그보다도 그렇다면 트레이너 씨가 지금까지 해온 임무라는 건 저 차원종과 관계된 건가요?
저 차원종, 크리자리드 타입은 약한 상태로 우리 차원에 넘어온 뒤 변태를 통해 강력한 차원종으로 거듭나는 특성을 가진다. 내가 현재 수행 중인 임무 중 하나는 크리자리드 타입 몇몇이 무사히 변태를 마칠 때까지 그들을 호위하는 것이다.
이쪽은 열심히 차원종을 처리 중인데 그쪽은 열심히 차원종을 호위 중이라니. <laughs> 아주 재미있는 상황이네요.
모든 것은 벌처스 상층부의 뜻이다. 우리는 그저 거기에 복종하기만 하면 된다. 그건 그렇고 네가 괴도의 모습을 하고 찍은 영상 메시지가 난민들에게 넘어간 모양이다.
그, 그거 말이군요. 아, 솔직히 발가벗고 춤추는 쪽이 덜 부끄러웠을 거예요.
하지만 효과는 확실했던 모양이야. 흥분해서 복주하던 난민들이 어느 정도 잠잠해진 것을 보면 말이지.
두고 보시죠. 제게 수치를 안겨준 대가를 언젠가 치르게 되실 거예요.
누가 들으면 오해할 법한 말이군. 그런 건 됐으니 이어지는 브리핑이나 집중하도록. 구로는 위험지역이다. 하지만 우리만큼 위험하진 않... 변종의 움직임을 봉쇄시켰으니 일단은 서둘러 난민들과의 협상을 진행하자. 지금은 우리끼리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사실을 특경대와 난민들에게 주지시켜야 하니까 말이야. 이 길로 최민호 경감과 김시환 씨를 찾아가서 협상 진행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그럼 이쪽도 작전에 복귀하겠다.
무슨 볼일 너무 무리 용건만 가... 당신이군요. 특경대는 진압 활동을 완전히 중단했습니다. 난민들 쪽도 점차 폭력적인 행동을 자제하기 시작했고요. 이제 어서 협상을 진행해서 난민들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다만 문제는 협상 장소로군요. 지금 구로 전역에 광분 상태의 차원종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김시환 씨가 협상 장소를 알아봐 주겠다고 했으니 그분에게 자세한 위치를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신경이 쓰이는 건 홍시영 감시관입니다. 폭동 진압을 지시한 건 사실상 그녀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가 폭동 진압을 중단했는데도 잠자코만 있는 상태예요. 자기가 잘못된 판단을 내린 거라고 뒤늦게나마 인식한 거라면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희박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녀가 침묵을 하고 있는 건 무슨 꿍꿍이가 있어서 그런 게 분명합니다.
방심하지 마십시오. 아무튼 김시환 씨를 찾아가서 협상 장소를 알아봐 주십시오. 저희 특경대도 협상을 최대한 보조하겠습니다. 만족하셨으면 이만 가보십시오.
아, 마침 잘 오셨군요. 안 그래도 드릴 말씀이 있었는데. 난민들의 대표분이 협상에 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히셨어요. 다만 문제는 협상회담이 진행될 장소군요. 지금 구로에는 안전하게 회담을 진행할 만한 장소가 거의 없으니까요. 그래서 좀 특별한 장소에서 회담을 진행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곳을 회담 장소로 쓰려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laughs> 장소를 가르쳐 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죠. <laughs> 협상 회담이 진행될 장소를 가르쳐 드리죠. 그 장소는 바로 억제기차 아니에요?
기차 아니라고요? 그거 참 뜻밖의 장소로군요.
<laughs> 어이가 없으신가요? 하지만 최적의 장소예요. 현재 구로 곳곳에서 차원종들이 날뛰고 있으니까요. 그나마 오랫동안 안전하게 회담을 진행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위상력 억제기가 탑재된 기차의 내부 정도죠.
그렇군요. 뭐, 듣고 보니 최적의 장소인 것 같긴 하네요.
<laughs> 그렇죠? 아, 그건 그렇고 당신이 지난번에 준비한 영상 메시지 말인데요. 난민들 사이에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있어요. <laughs> 다들 당신을 다시 영웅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위기에 처한 구로를 구하기 위해 옛 영웅이 돌아왔다고 말이죠.
그만하시죠. 간신히 그때의 부끄러운 기억을 잊어가던 참인데요.
왜 그러시죠? 저는 오히려 가면을 썼을 때의 당신이 훨씬 매력적으로 느껴졌는데요.
여자한테 맨 얼굴보다 가면을 쓴 얼굴이 더 매력적이라고 하다니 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것도 그렇군요. 잡담은 이쯤 하고 본론으로 넘어가죠. 아시다시피 지금 구로에는 엄청난 숫자의 차원종이 나온 상태예요. 기차 안에도 몇 마리인가 침입해 있는 것 같네요. 본격적인 회담에 앞서서 당신이 그들을 처리해 줬으면 해요. 이 길로 잊혀진 지하철에 출동해서 차원종들을 처리해 주세요. 또 이용해 음, 또 이용해 주세요. 할인은 못 해드리지만.
뭐.
임무 힘내. 또 이용해 주세요.
달, 또.
자, 벌 우리의 벌처스의 의지를 거스르지 않는 게 좋을.
자, 여기가 이번 무도회장이군요. 현명하게 비켜주세요. 마지막대로 수줍어하지 마요. 현명하게. 어머, 꽤 강해 보이는군요. 수줍어하지 마요. 카드군요. 마지막대로 받으세요. 마지막대로 좋아요. 낙관적인 카드군요.
느리시군요.
빠른 박자로. 빠른 스텝으로. 현란하게 날아오르세요. 최고의 스텝인데? 이번 스텝은 좀 묵직할 거예요. 좀 더 자극이 필요해요.
용건만 간단히. 특경대 최민우. 너무 무리한 요구는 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겐 시간이 없어요. 어서 일을 처리해 주세요.
<laughs> 돌아오셨군요. 당신이 열차 내부를 정리해준 덕분에 성공적으로 회담이 시작됐어요. 현재 트레이너님과 난민 대표가 열차 내부에서 얼굴을 맞대고 회담을 진행 중이세요. 물론 트레이너님은 뻐꾸기를 이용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니 엄밀히 말해서는 얼굴을 맞대고 있는 건 아니지만요. 이제 남은 건 회담이 무사히 종료될 때까지 열차를 호위하는 것뿐이에요. 계속해서 당신이 수고를 해주셔야 할 것 같네요.